안녕하세요. 메타버스 강기사입니다. 네이버에서 메타버스의 생태계를 구축한다며 아크버스라는 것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제 메타버스에 대해 상당히 익숙해졌어요. 근데 이 아크버스라는 거 도대체 뭘까요? 시작은 네이버입니다. 네이버가 아크버스라는 청사진을 공개했다라고 합니다. 메타버스 플랫폼? 이건 또 아니라고 하네요. 메타버스와 아크버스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네이버의 석상옥 대표의 발표를 가져오면 아크버스는 제페토나 로블록스 같은 메타버스 플랫폼과 전혀 다른 것이라고 합니다. 제페토, 로블록스는 완전한 가상세계라고 하면 아크버스는 현실 세계를 복제한 가상세계, 즉 거울세계라고 합니다. 거울세계는 메타버스 4대 시나리오 중 하나로 보통 구글 지도가 대표적이라고 합니다. 기존에 나온 메타버스는 엔터테인먼트 쪽으로 활용이 된다면 이 아크버스는 현실 세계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전 테스트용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애초에 이걸 개발을 안 해놨느냐? 바로 속도와 비용입니다. 3D 모델링 데이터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천문학적이고 현실 세계를 옮긴다는 자체가 데이터상으로는 시간이 꽤 걸리기 때문이죠. 네이버랩스는 이 아크버스를 만드는 기술을 전부 가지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대표적인 게 M1과 M2라고 하는데요. 실내 지도를 만드는데 사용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월이가 생각나는군요. 네이버 얼라이크도 거울세계 구축을 위한 기술이라고 합니다. 대규모 도시 단위로 거울세계를 구축할 수 있는 솔루션이죠. 항공사진, road view 사진, 인공지능 등을 활용하여 도시의 3D 모델과 도로 레이아웃, HD map 등 핵심 데이터를 제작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에 더해서 일본 거울세계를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 한 개 도시를 일단 모델링 해보는 중이래요. 대박이죠. 정리를 하면 네이버는 지금 아크버스라는 거울세계 개념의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있고 기술을 가지고 있으며 현재 테스트 중이라고 합니다. 이 기술이 성공하면 아크버스의 기술은 대한민국이 선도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크버스에 대한 개념 알아두시면 좋겠죠? 저는 메타버스 강기사였습니다. 다음에 또 타러 오세요.